안녕하세요. 제스맘 장성숙이에요. 요거는 이제 돈 주고 산 건데 어 제가 싹을 이제 틔어서 두 번째 이제 자라게 하고 있는 건데요. 상추가 씨앗이 발아가 잘 안 돼요. 근데 얼갈이는 정말 잘, 잘 돼요. 삼 일이면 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하고 있고, 요거는 지금 어, 좀 생긴 게 다르죠. 요거는 이제 얻어온 건데 여기다도 제가 알루미늄 프로파일로 해서 어, 기르는 시스템을 지금 만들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방법은 알루미늄 프로파일로 저렇게 코코넛 배지, 코코넛 배지를 올려놓고 기르는 방법. 어, 저거는 배지만 교체해주면 돼서 되게 쉬울 것 같기도 해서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새싹쌈 기를 때 샀던 거 그거를 재활용해보고 있고, 여기는 보시다시피 어, 싹을 트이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얘가 루꼴라로 생각이 되는데, 네, 루꼴라 싹이 코딱지만큼 올라왔네요. 네, 그래서 쓰리디 모델링 다 끝났고 알루미늄 프로파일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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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이즈 얼마짜리가 얼만큼 필요한지 그게 이제 다 끝나서 어, 재료를 사야 되겠죠. 이상 제스맘이었습니다.